자, 서울의 소리와 김대남 전 행정관, 이 지금 녹취 등이 폭로가 돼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네, 저희가 보도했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 보면 서울의 소리를 고발했다. 시민단체 새민련이라는 데서 몇 개 고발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다 알고 있다 그랬더니 그거 다 내가 한 거야. 자기가 고발을 새민련을 시켜서 했다.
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고발 사주죠. 마치 시민단체가 별도로 고발한 것처럼, 시민단체가 알아서 고발한 것처럼 했는데 그게 아니라 대통령실 행정관이 시켰다는 거예요, 시민단체를. 여기까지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 이 시민단체가 매우 수상합니다.
네. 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실제로 이 시민단체가 이렇게 엠비씨 앞에 가서 집회도 열고 뭐 굉장히 활발한 활동을 했나 봐요. 네, 그런데 다음 보여주실까요? 이 시민단체가 생긴 지 이 년도 안 됐는데 굉장히 막강한 힘을 갖는 것 같습니다. 일단 창단식인데요. 창단식에 이 김대남 행정관도 직접 갔고 윤석열 대통령 화환까지 있습니다.
네, 맞, 네, 맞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이례적이죠. 네, 다음 보여주실까요? 네, 또 새민련이 전국대회를 하는데 대통령실 관계자들이랑 여당 인사들이 이렇게 많이 가셨어요. 예, 갔다 온 분이 또 우리 법사위도 계신 것 같은데 정말 엄청나게 힘이 센, 네, 그런 시민단체인 것 같습니다. 오, 맨 오른쪽에 한번 보시면 익숙한 얼굴이 있으실 겁니다. <laughs> 네, 일단 좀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넘겨주세요. 이 김대남은 그래서 이제 용인에 출마를 했었죠. 넘겨주세요, 그냥 이 부분은. 네, 용인에 출마하면서 뭐 여사한테 이원모, 이원모가 이제 저기 출마하게 되고 자, 자신이 이제 공천을 못 받게 되니까 이원모에 대해서 막 문제 제기를 하면서 뭐 폭로를 하겠다 막 화를 많이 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네, 그러다가 그 루트가 이철규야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그 다음 보여주시죠. 그런데 결국에는 내가 뭐 여사 쪽에다가 보험 들어서 하나 받아야지 이렇게 하고서 실제 서울보증보험에 감사로 갑니다.
네.
네, 결국에는 여기도 이제 김건희 여사가 또 등장해요. 이렇게 연결되는 일들이 계속 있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다음 넘겨주세요. 자, 이 새민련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여기 수상합니다. 새민련이 남화물산이라는 곳과 거래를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남화물산과 거래했을 그 당시에는 남화물산은 이미 청산이 돼서 없는 회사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 청산된 회사에 이사랑 청산인이 김대남 씨예요. 다시 말해서 김대남이 관련이 있는 새민련이 김대남이 만든 회사랑 거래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뭐 진행이 됐고 또 어제 뉴스타파 보도에서는 새민련의 그 김욱기 회장이 남화물산 모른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상황이 모아지다 보니까 이 새민련이라는 곳은 결국에 김대남이 실질적인 회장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고 결국에 김대남이 실질적인 회장이면 대통령실이 직접 김대남을 통해서 만든 것 아니냐.
네.
다시 말해 대통령실이 시민단체를 위장, 유령 시민단체를 만들어서 고발 사주하고 그 다음에 가서 시위하게 만들고 거래도 시키고 이렇게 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지금 크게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여기에 대해서 또 취재하셨으니까 실제 상황이 어떤지 어디까지 알고 계신지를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저희 뉴스타파가 처, 최초에 보도할 때는 그 처음에 녹취록에 나오듯이 그 서울의 소리 대표를 고발한 것은 내가 한 거야 라고 얘기했거든요. 저는 사실 그 첫, 최초에 보도할 때는 그걸 몰랐어요. 내가 한 거야? 대통령실 직원이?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희가 이제 좀 더 취재를 하다 보니까 새로운 민심 새민련이란 이 단체는 어, 저희가 한 말이 아니고 뭐 당시 권성동 의원이랄지 그 창립 대회에 가신 그 실세들, 정권 실세들 의원들이 가서 대선 조직을 시민단체화 했다고 본인들이 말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취재를 해봤더니 말씀하셨듯이 남화물산이라는 회사는 김대남 씨가 소유한 회사입니다. 근데 그 회사로 세, 그 새민련에 받았던 기부금 일부가 돈이 넘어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새민련이라는 곳의 사무실은 그럼 누가 얻었을까라고 해서 저희가 전방위로 취재를 해봤더니 새민련의 사무실을 그 임대차 계약한 사람도 김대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새민련이라는 단체는 만들기 전부터 만들어지고 나서부터까지 김대남이란 대통령실 직원이 관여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저희가 봤을 때는 처음에는 이걸 언론 고발 사주라고 저희가 제목을 붙였는데 지금은 저희, 제가 드는 생각은 대통령실이 직접 어, 위장으로 시민단체를 만들고 사실상 직접 언론인들, 언론사를 고발한 것이다. 예, 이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결국에는 대통령실이 직접 언론을 탄압하고 있는 것, 그것 아니냐는 겁니다.
네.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당했을 때 언론 탄압이 중요한 탄핵 사유로 어, 신청이 됐던 게 뭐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더 교묘해졌어요. 방법을 더 교묘하게 해서 위장 시민단체, 유령 시민단체를 만들고 그 시민단체가 고발하고 가서 시위하게 만들고 알고 보니 그게 대통령실이 다 관여돼 있고 대통령실 혹시 뒷돈까지 대준 건 아닌가 이런 아주 강력한 의심이 듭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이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니까 여기저기서 후원도 많이 받았겠죠.
네.
정치인들 아마 후원 많이 했겠죠. 줄 서려고. 그랬던 단체가 아닐까 의심됩니다.
일단은 좀 희한한 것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창립한 단체가 어, 다음 해 한 오 개월 정도 지나서 공익법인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저 문건은 지정, 어, 기부금 단체가 됐기 때문에 그, 어, 밖에 홈페이지에 올려야 되는 의무가 있는가 봐요. 그래서 자기들이 올려놓은 곳인데 저희가 또 알아보니까 오 개월 만에 공익법인 이렇게 지-, 기부금 단체가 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특혜가 있었고 무엇보다, 어, 새민련이란 곳의 사무총장 김흥수 씨는 케이비에스 출신으로 유일임 방심위원장과 케이비에스 동기고 이 김흥수 사무총장은, 어, 새민련의 사무총장이기도 하지만 유일임 그 방심위원장의 청부민원 그 리스트에서 가장 또 일 번에 등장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의심하는 것은 단순히 대통령실이 언론사 고발만 한 게 아니고 결국에는 유일임 방심위원장이 가족과 지인을 동원한 그 청부민원 사건에도 연결돼 있다.
네. 네.
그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언론을 탄압하고 장악하려고 하는 수단으로 활용했던 거네요.
네, 네,
근데 대통령실이 직접 개입했다는 게 상당히, 그런 의혹이 제기되는 게 상당히 의미 있고 또 한편으로는 매우 심각한 일이라고 봅니다.
맞습니다.
예.
그 자금에 대해서도 그런데 거, 거기 안에 가-, 있던 관계자들 일부가 국회에도 들어와 있는 것으로 저희가 원으로 확인했습니다.
네, 전방위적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군요. 네, 들어가시고 그 심인보 기자님 잠깐 나와주시고 그 사이에 서울중앙지검장님, 지금 제기된 이런 문제들이 매우 심각해 보이는데 수사할 계획이 있으십니까 혹시? 아직 고발은 안 됐을 거예요. 이제 고발되고 사건의 단서들이 생기면, 수사의 단서가 생기면 수사를 철저하게 하실 생각이 있습니까?
수사는 어떤 사건이든지 원칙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철저하게, 원칙대로만 말고 철저하게 양심을 걸고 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네.
네.